샀었어? 물도 사고 얼음도 사고. 샐러드 이거 약통이랑.
그니까.
한국 가서 하고 있네.
2023년 화이팅! 세다. 좀 달아.
어?
응. 마루야마 커피? 어떻게 되는 거지?
포크가 없나? 그러니까 그렇긴 해.
진짜 조금 들었다. 네? 정말 자신감이 넘쳐.
스텝이 다 보니까.
잘 잘랐네.
응.
아,
여기서 가져가는 건가?
아.
이걸 한 잔.
이로 하면 돼?
응.
어디가?
오차 마실 거지?
이거 뭐?
응. 옛날에 막 돌아갔었는데 없었나 보다. 옛날에? 그러니까
응?
이크라가 많아, 엄청 많아.
이쿠라가?
うまいですね.
배불러지는데?
좋아.
뭐를?
스시.
대접시 너무 짜. 아. 아, 배불러. 마지막?
응.
너무 맛있다. 좀 비리다.
이게.
が9枚、黒のお皿が4枚、うどんがお一つ、ドリンクがお一つでお間違いないですか？
はい。
お支払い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。
나도 옛날에 막 이것저것 사고 있었는데 바뀌었어. 내가 그렇게 보자.
응. 이런 숄도 예쁘다. 비슷하긴 하네. 그치? 커피도 이런데 예쁠 것 같은데. 찍어도 돼? 이건 안 하지? 나는 저 초록색 택시. 차는 지나가는데. 다 처음 보는 브랜드들이어가지고 구경해볼까? 인형이야?
볼링공.
아.
비싸네. 엄청 싼데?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またお待ちしております。
お年玉イエーイ。
잘 샀네. 이거 해. 이런 거랑 신기하다.
팔찌야?
저기서 보여줘봐.
어?
이거네. 봤던 거.
그거네. 9,500엔?
하나 사야 돼.
너무 많이 들었어. 이 정도 필요 없어.
완전 너무 무난. 9,500엔이네.
오, 아이폰 볼래?
이게 귀엽다.
진짜 귀엽다.
220엔이야.
돈을 어떻게 넣지?
이런 거는.
비쌀 것 같은데.
보인다.
휴지 치워? 좀 놔둘까? 이렇게 붙이거나?
아니. 커피 마셔서?
어제도 늦게 커피 마셔가지고
딴 거 마실까? 내가 커피 마실까?
가서.
学習院女子大学前、諏訪町交差点、入れ歯でお悩みの方、ご相談ください。
그래?
응, 집인 것 같아.
진짜 아닌 것 같은데? 별로? 아, 비싸다.
ブレンドコーヒー一つと、
フレンチとマイルドどちらにします
これって何ですかね？
か？はちょっと酸味のあるコーヒーになってます。
ああ、なるほど。
こちらマイルドブレンドの完成いたします。
직진하다가 잠 못.
合計で880円となります。
カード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
아,
싸고 맛있어. 비빔밥은 미니 크로와상 사자.
응. 너 많이 사나?
이거 뭔데?
미니크로상 먹을까?
미니 크로와상 먹자. 초코로 할게. 초코. 또 미니 초코 크로와상 100g.
응, 하나씩.
되게 싸다. 엄청 많이 줬어, 이 사람.
또 줬어?
어.
100이니.
왜 싼 거지? 혼자 다 먹고요.
예전에 그